오늘 어, 저는 저 존 로크라는 철학자의 어, 자연 상태 개념에 대해서 어, 설명을 어, 하려고 하는데요. 어, 아마 그 뭐 중고등학교 어, 교육 과정에서 그 로크와 자연 상태에 대해서 어, 익히 어, 배울 기회가 있었을 거라고 어, 생각을 하지만 아, 그래도 어, 상당히 오래 전에 살았던 사람이고 어, 또 이 자연 상태라는 개념이 사회계약론이라는 조금 더 이 커다란 이론 틀 속에서 어, 이해돼야만 하는 그런 개념이라서 오늘은 로크의 그 자연 상태라는 개념에 대해서 어, 전반적으로 로크의 어, 사회계약론이 어, 홉스라든지 루소라든지 다른 그 사회 철학자 혹은 정치 철학자들의 입장과 어, 어떤 어, 차이점과 유사점을 가지고 있는지 어, 설명하는 것으로서 어, 큰 그림을 어, 세워봤습니다. 아, 먼저 존 로크라는 철학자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이 필요하겠죠. 어, 로크는 어, 천육백삼십이 년에서 천칠백사 년 동안 어, 이 영국에서 어, 영국의 브리스톨이라고 어, 지역이 있죠. 어, 그곳에서 태어나가지고 어, 이제 활동했던 사람인데, 그 로크가 그 살았던 그 시기가 어, 굉장히 어, 우리로 치면은 거의 음, 천구백사십오 년에서 한 아무튼 그 세대 있죠. 천구백십 년부터 시작해서 한일 합방돼서 요 육이오 전쟁을 거친 그런 시기였어요. 그래서 어, 영국의 그 저기 왕정 복귀하던 그런 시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런던에 아주 큰, 어, 화재가 난, 어, 그런 사건도 있었고, 또, 어, 흑사병, 전염병이 돌아가지고 뭐 인구의 많게는 사분의 일, 뭐 삼분의 일 이렇게, 어, 죽어나가던 그런 시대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 더군다나 이제 뭐 정치적으로는 우리와 마찬가지로 좀 전에 언급했듯이 내전을 겪은, 어, 그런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어, 존 로크의 아버지 이름도 존 로크입니다. 옛날에는 그 아버지, 할아버지와 이름 비슷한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어, 이 존 로크의 그 가계는 일종의 뭐라 그럴까요? 그 영어로는 젠트리라 그러는데 귀족은 아니지만은 그렇다 그래서 뭐 아주 이렇게 어, 저급한 그런 환경에서 태어나지 않고 어, 아버지가 일종의 어, 변호사 겸 공무원 비슷한 어, 지방 어, 관청의 그런 일을 하던 사람이고 종교적으로는 어, 청교도 어, 집안이에요. 아, 아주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물론 잘했으니까 아, 훌륭한 철학자가 됐겠죠. 아, 웨스트민스터라는 어, 우리로 치면은 옛날 서울 경기고등학교 이런 아주 좋은 고등학교 나와서 옥스포드 대학에서도 크라이스트 처치 칼리지라고 그 중에서 제일 잘 나가는 그 어, 대학에, 단과 대학에, 그러니까 우리랑 달리 그 옥스포드나 이런 대학들은 영국식 제도들은 어, 옥스포드라는 큰 대학이 있으면 그 안에 이렇게 조금 조그마한 레지던스 칼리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어, 철학과, 뭐 물리학과 이런 것들이 칼리지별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 철학과가 그냥 한 연화목에 되는 거죠. 지금도 그 토론토 대학은 그런 식으로 운영한다라고 해요. 아무튼 그 크라이스트 처치에서 공부를 하는데 이 당시에 그 교과 과정이 굉장히 그 스콜라 철학 중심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답답하기가 뭐 이럴 데 없었나 봐요. 그래서 로크는 어, 그런 것보다는 그 당시에 이제 데카르트의 영향으로 새로운 어, 철학하는 분위기가 일종의 뉴 웨이브가 막 이렇게 불어닥칠 때였기 때문에 어, 영국에서는 뉴턴이 있었고 대륙에서는 데카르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어, 일종의 새로운 학문, 새로운 철학에 어, 관심을 갖고 어, 그것이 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의학을 공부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 학위를 받은 게 의학 어, 학위를 받았습니다. 어, 아무튼 석사 박사, 아니 석사 박사 아니라 학사 석사까지 하고 그 옥스퍼드에서 어, 이제 무슨 여러 가지 우리로 치면 뭐 강사, 대학원생 이런 과정을 갖다가 밟고 있었는데, 아, 당시에 그 아주 유력한 어, 정치인, 그 당시에는 이제 정치를 한다라는 거는 귀족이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아, 그 귀족, 어, 그러니까 제일 대 셰프스베리 백작이 된 사람인데 애슐리 쿠퍼라는 아, 그러한 정치인을 만나게 돼요. 옥스퍼드에서. 그 쿠퍼가 저기 간이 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옥스퍼드에 요양 겸 뭐 치료 겸 이렇게 해서 왔는데, 아, 그때 어, 로크를 만나가지고 아, 이 녀석 똘똘하네. 그래서 내가 데리고 가서 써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마음 먹고 어, 런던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뒤부터는 로크가 아, 그 애슐리 경의 어, 뭐 주치의 겸 어, 보니까는 근데 어, 의술만 잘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뭐 똑똑하고 식견도 있고 이래가지고 어, 일종의 정치인의 그 보좌관 그런 역할도 같이 하게 돼요. 어, 그래서 그 두 가지 일을 갖다 하게 되는데, 어, 재미나는 에피소드 중에 하나는 그 쿠퍼 경이 그 요즘으로 치면은 그 간에 물혹 생기는 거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간에 밖에 이렇게 그 종양의 아무튼 종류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어, 경우에 따라서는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는 어, 그 물혹이 있었는데, 그걸 당시에 그 의료 의학 수준이라는 건 뭐 거의 어, 뭐 아무튼 저급하기 이를 데 없어가지고 어, 뭐 치료를 받다가 죽는 경우가 더 많을 정도인데, 어, 로크의 지, 저기 주도하에 수술을 해가지고 성공을 해요. 그래서 그야말로 생명의 은인이 된 어, 그런 어, 뭐 관계도 있고, 워낙 이 사람이 똑똑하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어, 그 애슐리 경의 이제 촉망을 받는 어떤 어, 보좌관이 됩니다. 그래서 어, 뭐 그 당시에 지식인이 하는 일이 어, 크게 두 가지 어, 일이었어요. 하나는 귀족의 자제 가액 공부시켜주는 거, 다른 하나는 귀족이 어, 그 원하는 글을 갖다 써주는 거. 그러니까 무슨 뭐 연설문, 뭐 어디 내보내는 팜플렛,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써주는 거죠. 그래서 상당 부분 그런 일들을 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또 어, 자기 남는 시간에는 어, 그 당시에 학계에 아주 저명한 사람들하고 같이 모여가지고 어, 그야말로 고담준론을 나누었고, 그 결과가 어, Essay Concerning Human Understanding이라는 아주 그 뭐 철학사에 남는 걸작을 쓰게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 알다시피 아, 서양 철학은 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토마스 아퀴나스 뭐 이렇게 내려오는데, 어, 근대가 되면 두 개로 나눠지죠. 하나는 소위 대륙 합리론이라는, 그래서 데카르트, 뭐 라이프니츠, 스피노자 이렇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계열이 있고, 다른 하나는 영국 경험론이라 그래서 여기 지금 얘기하는 존 로크와 어, 비숍 버클리와 데이비드 흄이 대표하는 그런 어, 전통이 있습니다. 그 영국 경험론의 일종의 뭐 토석, 초석을 다진 사람이에요. 아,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그 셰익스피어 경이 아, 당시에 그 왕, 절대 왕권 혹은 왕당파라고 얘기하는, 요즘은 토리당이라고 얘기하죠. 그런 입장에 반대되는 어, 세력, parliamentary 어, 세력이라고도 얘기하고 의회파죠. 다른 말로 하면. 아니면은 이제 휘그 혹은 위그라고 불리는 영국의 그 일종의 좀 어, 진보적 어, 그런 입장을 어, 그 위그파를 갖다 만든 사람이 셰프스베리 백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로크는 따라서 그 위그의 정치 철학을 어, 이제 정초하는 그런 것이 되고, 어, 그 결과 이 사람의 그 이제 어, 입장이 어, 미국에도 어, 영향을 미쳐서 미국 독립선언문에 보면은 뭐 모든 사람 만인 평등하고 행복 추구권이 있고 이렇잖아요. 그걸 이제 기초한 사람이 토마스 제퍼슨인데, 제퍼슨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철학자가 존 로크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제퍼슨 때문에 유명해졌어요. 음, 로크의 정치 철학 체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아, 그 pamphleteer 혹은 실제 아, 그러니까 논객이에요. 요즘으로 얘기하면은 실전 정치 막 이렇게 상황이 막 어, 혼전을 빚고 있는 상황에서 자기 주군의 입장을 갖다가 열렬히 옹호해야 되는 그런 사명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 중요한 건 논적이에요. 어떻게 논적을 논파할 건가. 두 사람의 논적이 있었어요. 하나는 로버트 필머라는 사람하고 하나는 토마스 홉스예요. 공통점은 둘 다 절대 왕권이 어, 중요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었고, 아, 다 차이점은 필머는 아주 고전적인 방식으로 어, 그 당시에 영국 왕이 제임스 이 세인가 어쩐가 그러는데 그 사람이 아담의 후예다, 뭐 아브라함의 후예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홉스는 물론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어, 사회계약설의 원조입니다. 그러니까 로크가 어, 이 두 가지를 갖다가 한꺼번에 어, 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어, 이제 사, 그의 사회계약설 혹은 정부론이고, 어, 그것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자연상태라는 개념입니다. 어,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요. 자연상태라는 개념은 좀 전에 얘기했듯이 아, 이 사회계약설이라는 어, 큰 이론적 틀 안에서만 이해 가능한 전문적인 용어예요. 영어로 그냥 state of nature 그러면 소문자로 이렇게 쓰면은 뭐 본래 상태, 자연 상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해가지고는 전혀 이해가 안 가는 개념이고, 자연 상태라는 거에 아, 사회계약설 내의 개념은 정부가 없는 상태 혹은 정부가 생기기 이전의 상태를 얘기해요. 근데 그게 이전 이후라는 건 어떤 시간적 개념이기 때문에 이건 반면에 이건 논리적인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어, 다르게 정의를 하면 정치적인 의사결정 절차가 없는 상태를 얘기해요. 대표적인 자연 상태 어떤 상태냐? 국가 간의 국가가 존재하고 있는 상태. 유엔이 있고 뭐 국제사법재판소가 있고 그렇지만은 국가 어느 한 국가가 어, 나 그 말 안 들을래. 그러면은 어쩔 수 없죠.
뭐 힘으로 가서 제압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어쩔 수 없어요. 그게 바로 자연 상태예요. 근데 그거는 이제 소위 우리가 컨셉트라 그러는, 어, 철학에서는 컨셉트하고 conception이라는 말을 존 롤즈 이후에 우리가 구별을 합니다. 하나는 형식적인 정의를 뜻하는 말이고 하나는 거기에 대해서 살을 붙이는 거예요. 해석을 하는 거예요. 뭐 다른 예로 보면은 어, 정의로움, 저스티스가 뭐냐? 아, 형식적인 정의는 컨셉트는 각자한테 제 몫을 주는 거예요. 근데 제 몫이 뭐냐? 거기도 사람마다 해석이 다르겠죠. 필요한 게 지 몫이다. 만들어내는 게 지 몫이다. 혹은 뭐 그 사람의 어, 훌륭한 만큼이 제 몫이다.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자연 상태라는 컨셉트에 대해서 내용적으로 그것이 뭐다라는 개념을 이제 이렇게 해석을 붙일 수가 있는데 아, 뭐 여러 가지 잡다한 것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우리가 다룰 어, 홉스, 로크, 어, 루소는 각각 이런 식으로 대별을 할 수 있어요. 음, 자연 상태는 전쟁 상태다. 홉스. 어, 뭐 불안하지만 그냥 지낼 만한 상태다. 로크. 뭐 루소는 좀 아리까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어쨌든 대체로 평화로운 상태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어요. 음, 자연 상태에 대한 설명이 끝났으니까 사회계약론 설명을 할 텐데요. 사회계약론은 어, 정치 철학의 한 유형입니다. 그러니까 정치 철학 이론 혹은 사회 철학 이론이 이제 여러 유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근대 이후 어, 유럽에서 등장한 한 그 이론 뭐 전개 방식이에요. 어, 논어나 어, 플라톤의 국가라고 써 있는데 플라톤의 이제 폴리테이아를 얘기하는 건데 이런 것들하고는 좀 이 설명하는 방식이 달라요. 둘 다 목적은 똑같아요. 어떤 정부를 만들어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느냐. 근데 설명하는 방식이 달라요. 왜 설명하는 방식이 달라졌냐? 아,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항상 뭐 이 학문적인 논의 체계가 바뀌는 거는 시대적인 산물이란 말이죠. 당시에 아, 더 이상 그냥 우격다짐으로 이렇게 사는 게 맞다라고 할 수가 없었어요. 어, 왜냐하면은 근대 이후에는 각 개인이 목소리가 커져가지고 각자가 내가 도대체 왜 그 체제 하에서 살아야 되는지를 갖다 납득하지 않으면은 어, 정당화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개인이 원하는 바와 개인이 그에게 어, self-interest 측면에서 도대체 뭐가 좋은가를 갖다가 설명하지 않는 어, 방식으로는 어, 뭐 정치 철학을 입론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합리성의 토대를 대서 두고 어, 정당성, legitimacy를 갖다 설명하는 그런 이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사회 계약론의 구조는 크게 자르면 세 가지로 돼 있어요. 하나는 자연 상태를 진단, 자, 어, 진단하는 거. 어, 정부가 없는 상태에 도대체 뭐가 문제냐? 그걸 자연 상태라는 개념을 가지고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정부가 도대체 어떤 지배구조 혹은 거버넌스를 가져야 되느냐. 이거는 어, 일종의 권력 구조에 대한 논의를 통해서 처방을 하고, 그 다음에 정부가 앞으로 해야 되는 일, 그것은 통치 방식을 갖고서 어, 얘기를 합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 건 세 사람의 이제 사회 계약설인데요. 제일 먼저 어, 소개할 거는 시대 순으로 보면은 이제 조, 어, 토마스 홉스, 말름스베리라는 지역에서 난 사람인데, 어, 그 사람의 리바이어던을 중심으로 한 사회계약설이고, 잘 아시다시피 홉스의 그 사회계약설은 어, 자연 상태를 갖다 전쟁 상태로 보는 그런 입장이에요. 음, 참 그 하나하나를 설명하기 에, 필요한데, 아무튼 그 홉스가 생각했던 자연 상태는 사람들이 그냥 어, 자기 생존과 아, 번영을 위해서 무슨 짓이든지 할 수 있는 어, 그런 상태라고 봤고, 어, 그런 상태에 처하게 되면은 좀 긴 인용문인데 음, 여러분들한테 읽어줬으면 좋겠는데 시간 관계상 못 읽고 그냥 대충만 말씀드리면은 어, 그래서 아무 문명이나 문화가 일어날 수 없는 상태예요. 어, 그러니까 거기에는 일종의 그 법이라든지 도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머릿속에 도덕적인 개념이 있을지 모르지만 누가 그 사람의 거를 강탈해 갔을 때 그 사람이 호소할 수 있는 어떤 뭐 것이 없어요, 현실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자연 상태는 solitary, 외롭고 뭐 비참하고 뭐 nasty하다라는 거 아주 뭐 나쁜 거죠. 아무튼 brutish and short. 일찍 죽을 뿐만 아니라 무지무지하게 험난한 그런 어, 뭐 험악한 그런 상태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어, 홉스가 그렇게 생각한 건 당연해요. 이 사람은 내전 한가운데 살았던 사람이에요. 아주 그냥 어, 영국 내전이 굉장히 두 차례에 걸쳐서 길게 지속이 되기 때문에 어, 뭐 어, 누가 통치해도 상관없다. 아무튼 전쟁만 안 했으면 좋겠다. 이게 이 사람의 그 뼈저린 경험이고, 그래서 어, 자연 상태를 이렇게 표현을 했고, 권력 구조도 어, 누가 다스려도 상관없어. 뭐 권력을 남용하든 말하든 뭐 안 했으면 좋겠지만 설사 그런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가 일종의 전쟁 상태에 빠지지 않을, 않기 위해서 치러야 되는 대가라면 그렇게 하겠다라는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게 홉스의 입장입니다. 로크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셰프스베리를 따라서 제일 중요한 게 일종의 기존의 기득권에 대항하는 어떤 의회파의 세력을 어, 정, 뭐, 그러니까 그걸 정당화하는 게 이 사람의 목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째는 어, 기득권 대 어, 뭐 개혁 세력 이런 어떤 구도가 가능하기 위해서는 뭐 무슨 대가를 치르든지 안정해야 된다 이렇게 할 수는 없겠죠. 이 사람은 어, 역성혁명가예요. 말하자면 맹자 비슷하게 어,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형 뒤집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했던 사람이고, 어, 어떤 경우에 뒤집느냐, 어, 뭐 사람들 지배 계층이 너무 지나치게 많은 어떤 권력을 갖고 어, 피지배자를 갖다가 어, 수탈했을 경우, 뭐 피지배자는 어떤 사람들이냐? 그 당시에 의회에 있던 사람들은 요루, 뭐 요즘 말로 표현하면 부르주아지고요. 어, 도시의 뭐 신흥 계급, 아주 낮은 계급의 어떤 뭐 어, 귀족 계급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아, 그 사람들의 어떤 고-, 권한을 침해할 수 없도록 아, 제일 높은 왕이라든지 아주 높은 무슨 의회, 어, 상원에 속하는 그런 사람들이 어, 재산이라든지 아, 뭐 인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마음대로 어, 뺏어가지 않는데 어, 초점을 맞추고 제한적인 권력을 주장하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소는, 아, 이것도 되게 복잡한 얘기인데, 음, 루소는 뭐 논리적으로는 지금 사회계약론에서 얘기하는 자연 상태가 아, 어떤 문명화된 이후의 상태가 아니라 문명화되기 이전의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아, 고야의 그림에 뭐 타히티의 여인들 이런 거 있죠. 그런 거에 나오는 것처럼 카리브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거의 그 문화 문명화되기 이전 상태를 자연 상태로 봤고, 오히려 음, 그 초기의 문명화 과정에서는 불평등과 갈등 혹은 뭐 경제적 어, 어떤 계급 이런 것들이 생기고, 어, 사람들이 그로 인해서 질투하고 불안해하고 의심하는 그런 어, 나쁜 어, 병폐들이 생겼다. 이렇게 이제 어, 비판을 합니다. 그래서 루소한테 있어서 사회 계약을 해가지고 정치 체제를 만드는 거는 기왕에 있는 이렇게 문명화된 어떤 상태를 갖다가 다시 뒤엎는 거예요. 일종의 어, 끝에 가서 얘기하겠지만 막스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산업화되고 조직화되고 현대화된 문명을 다시 본 상태로 돌려가지고 제대로 만들어야 된다는 게 루소적인 사회계약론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권력은 꼬뮌이라고 그랬는데, 꼬뮌이라는 건 거의 소규모 자치공동체 같은 거예요. 뭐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우리, 우리 나름대로 이렇게 살아보자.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스스로 만들어가지고 모든 의사결정을 그 조직체 내부에서 직접 민주주의 체제를 통해 가지고 하는 것이 꼬뮌입니다.
그리고 통치 방식은 중요한 거는 어 뭐 사람들이 자기 이익을 알아서 챙기고 뭐 아니면은 뭐 이 홉스 같이 서로 어 어떤 뭐 이 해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런 것이 아니라 진정하게 올바른 삶이라는 게 뭐냐, 이걸 갖다가 끊임없이 생각하고 교육하고 이런 것들이 어 이 체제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루소가 쓴 제일 유명한 책이 에밀이잖아요. 교육책이에요. 아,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거를 아, 조금 다시 정리해가지고 어, 말씀을 드리면은 사회교양론의 유형은 크게 보면은 홉스적인 거, 로크적인 거, 루소적인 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각각이 어, 본 어, 이 사회계약설의 어떤 세 가지 어떤 구성 요소가 있죠. 아, 자연 상태를 어떻게 보냐, 권력 구조가 뭐라고 봐야, 봐야 되느냐, 마지막으로 통치 방식, 바람직한 통치 방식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아, 이렇게 나눠봤을 때 홉스는 뭐 제가 그냥 붙인 겁니다만은 거의 그 수컷들의 어떤 경쟁 체제, 이거를 자연 상태로 봤고요. 로크는 거기에 비해서는 조금 다른 상인 집단이라고 그랬는데 뭐 장사하는 사람들을 비하해서가 아니라 가장 대표성을 상징적으로 잘 드러낼 수 있는 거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 이익을 위해서 서로 거래도 하고 협동도 해요. 그렇지만은 그냥 전적으로 long-term interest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지 특별히 뭐, 뭐 인간답게 살자든지 아니면 우리가 뭐 남이가 뭐 이런 뜻은 아니라는 거죠. 아주 개인주의적인 그런 자연 상태를 묘사한 거고, 루소는 반면에 아, 굉장히 여성적이라 그럴까 목가적이라 그럴까 아무튼 뭔가 좀 어, 편안하고, 어, 루소 물론 그냥 뭐 어, 어떤 문명하게 되기 이전에 어, 사람들이 무슨 난폭하지 않다든지 뭐 도덕적이라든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냥 오랑우탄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그, 그런 데 사는 그 동물들하고 비슷하게 생각을 해도 돼요. 그렇지만은 여전히 그 어, 집단이 어, 뭐 이렇게 자기 이익만 챙긴다든지 혹은 뭐 맨날 싸운다든지 이렇게 보지는 않은 거죠. 훨씬 더 좋게 본 면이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바람직한 권력 구조는 홉스는 전체주의, 뭐, 어, 뭐 독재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아무튼 절대 권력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어, 추구하는 게 안정이고, 어, 우리 뭐 모델로 생각하면 제가 생각하기엔 중국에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 뭐 티벳의 자율도 좋고 뭐도 좋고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중국이 중화로서 어, 안정을 유지하는 거예요. 반면에 로크는 어, 입헌주의라 그랬는데 입헌하는 이유는, 헌법을 만드는 이유는 어, 민주주의를 해가지고도 침해할 수 없는 어떤 이 고유 영역을 내버려 둘라 그러는 거예요. 그게 뭐냐? 개인의 자유예요.
내 거 내 동의 없이 아무도 못 가져간다 이거죠. 내 동, 뭐 그건 꼭 자기의 그 재산뿐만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말하는 거, 이거 아무도 함부로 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국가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사람들끼리 어떤 싸움이 일어났을 때 그걸 조정해 주는 거예요. 근데 그거 이상을 어, 하게 되면은 아무리 선이라고 하더라도 그거는 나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니까 용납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뭐 현실에서 가장 비슷한 나라는 미국인 것 같아요. 어, 포르노 뭐 길거리에 돌아다니고 이러니까. 반면에 루소는 어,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중요한 거는 인간답게 사는 것이고, 그 인간답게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떤 그 사회 형태는 꼬뮌이라고 보는 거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는 일단 사람들이 깨야 돼요. 의식의 전환이 일어나야 돼. 그래서 의식개혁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 오늘날 뭐 제일 비슷한 게 북유럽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아, 제가 막 시간을 많이 오버했는데 그 지금 어, 말씀드린 걸 갖다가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은, 아, 자연 상태라는 거는 사회 계약론을 떠나가지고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어, 것이니까 이건 고유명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사회 계약론의 자연 상태로 어, 이해를 하셔야 되고, 이거는 사회 계약론은 다르게 얘기하면은 바람직한 정치 체제가 뭔가를 얘기하는 다양한 얘기 방식 중에서 하나의 방식이에요. 스토리를 텔링하는 하나의 어, 근대 이후의 방식. 그리고 거기 포커스는 각각의 개인의 이해관계와 집단의 이해관계를 어떻게 해서든지 좀 음, 이게 서로 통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고요. 그다음에 그거를 어떻게 이해하는가는 홉스, 로크, 루소라는 이 걸출한 철학자들이 어, 이제 다양한 어떤 방식이 가능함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좀 전에 보여준 마지막 표에서 볼 수 있듯이 그것이 현대까지 면면이 이어져 가지고 정치 체제로 실제로 우리에게 구현돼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강의의 제목이 로크의 자연상태였기 때문에 로크가 아, 보여주려고 그런 건 뭐였느냐? 미국식 자유민주주의가 좋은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한 어떤 어, 뭐 강변이었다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예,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